TBS 구호고쇼 백반토론.
우리 사회의 그 다양한 이야기를 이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예, 저는 문통이고요. 예, 뭐 잠깐 들렸죠. 이 법을 집행하는 데 있어서 모든 것이 공정하고 예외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 없지요. 이 당연하고도 분명한 법의 질서를 자꾸 이상한 쪽으로 어지럽혀서는 안 될 것입니다. 와, 그냥 예, 이상 여러분의 귀요미 인이었습니다. <laughs> 예, 결국 그래요. 개그한 건데. 예, 이제 인이 갑니다. 바빠요. 예, 저는 많이 바쁘지요. 재밌게 하시고요. 예, 수고하세요. <laughs> 예, 가요. 예, 가도 되지요?
예, 저는 아까부터 들어와 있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GH입니다. 저기요. 이제 나와요, 일로. 응?
아니야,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가셨어.
아니야.
아, 가셨다니까.
아, 나가봐.
아유, 싫어, 나도, 아유.
아, 싫어, 싫어. 나도 안 나가, 그러면.
에이, 진짜. 아, 일로 오래니깐요.
아니, 그 문 한번 열어봐, 갔나.
뭐를?
문.
아, 문!
아, 아, 진짜 문, 왜 그래? 아,
아, 뭘 그렇게 문소리만 들어도 놀래요.
놀래, 나는. 문이랑 안 맞아. 문, 문, 문. 아, 난 싫어.
하긴, 뭐, 누구랑은 맞으시겠어. 다들 욕하던데.
다들, 이제. 열어봐.
열어볼게요, 내가. 예. <laughs> 자.
없다.
아, 가셨다니까. 이제 자리에 제대로 앉으셔요. 예.
아유, 문 닫아.
문 열어놔요.
싫어.
아, 답답하잖아.
화났대잖아.
아, 붙어본다며.
누가? 미쳤나봐. 나 연약해. 나 저번 백돌 캐는 거 본 적 있어. 주먹 장난 아니야. 오락실 그 반칙이게. 뭐 950, 970점인가 그 신기록이 그렇대나 그 소문 들었어.
그러니까 왜 건드려?
아, 안 낼 줄 알았지.
안 내던 사람이 내면 무서워요.
무서워.
언론에서는 또 무슨 뭐 역린을 건드렸다 햇소리 하면서 그걸로 또 프레임질을 하는데, 아이고, 그게 아니지. 응? 화가 나는 거는 공정하고 정의로운 일에 자꾸 깽판을 찬다는 거지, 친다는 거. 응? 그래서 그렇겠지요. 개인적인 감정이 아니라.
나 역시도 사람이 무섭진 않아. 진짜 무서운 건 그거야.
원칙대로 할까봐.
아유, 맞아.
아, 그지?
너무 싫어, 원칙.
공정.
정의.
아, 그런 건 난 진짜 싫어.
아유, 귀신은 안 무서워. 응? 그런 게 무섭지.
그러니까 문 좀 닫자, 그러니까. 응?
닫자. 예, 닫을게요.
닫아야 돼.
예, 예, 닫아야 돼.
아휴, 뭐 낫잖아, 닫으니까.
오픈되는 건 싫지요.
아, 싫지.
죄가 많으면 그렇던데.
여보세요, 그 참.
나는 어저께 자려고 밤에 누웠다가 갑자기 웃음이 나더라고요.
왜?
그 지금 특활비랑 다스 갖고도 이 정도잖아요. 아직 그 사자방 비리는 시작도 안 했다는 거.
뭐래?
응?
아, 그게 지금 웃겨?
아, 특히 난 자원외교 그쪽. 거기에 한번 진짜 제대로 뒤지기 시작하면은, 이야, 그거는 뭐 진짜 금세기 최고의 정말 그, 응?
자, 하지마. 상상할 뻔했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그러니까 아직 멀었고 이제 초장일 뿐인데. <laughs> 참.
그만 좀 웃으십시오. 정말 실망입니다. 지금 웃을 때입니까? 울어도 시원찮을 판에.
혼자 우세요.
같이 울자.
싫고요. 오죽했으면 나를 지지하는 나의 팬클럽 분들마저도 이렇게 MB님한테 좋은 얘기를 안 하더라고.
결집 좀 하자.
안 한대.
하자, 좀, 아이.
40년 보수 콘크리트마저도 등을 돌리게 하는 그런 재능은 있으신 거예요, MB님이.
돌아오십시오. 저는 도덕적으로 막 완벽한 남자입니다. 정치 보복으로 인해 다 이래 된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하기 전에 입장 표명을 하려면은 그 일단 특활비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응? 수많은 피해자가 생겼던 BBK에서 140억을 챙겼던 다스는 누구 건지, 응? 다스 임원들이 사들였다는 그 제주도 땅의 원래 주인은 누군지, 이런 의혹들부터 다 밝히고 나서 그 보복이든 공작이든 그런 소리를 해야 뭐 좀 씨알이가 맥히지. 응? 무턱대고 보복 소리만 하면 뭐예요. 웃기기나 하지.
나 또 웃겼구나.
그러니까
아, 괜히 했나봐. 우리 참모진의 작전 실패인가봐, 이거.
붙어본다며. 뭐 전쟁이라며.
전쟁 얘기는 이게 이제, 댓글 전쟁.
아,
댓글 많이 달아, 요즘 우리. 응?
그거구나.
그거지.
애들 많이 풀었더라. 그 사이버 전사들.
꼴에 무슨 전사식이나, 이제. 그지들이지.
댓글 벌레.
여론조작질.
조작질 버릇은 못 버리지요.
못 버리지, 이거.
그 포털 땡이버도 수사해야 돼. 응? 부역질한 정황이 속속 나오는데.
그러지마. 기댈 때라고는 지금 저 댓글 벌레랑 기레기들밖에 없어. 마음의 위안이 필요해. 나 참 전화 좀 할게.
응?
응. 아유.
어디다 하려고 그러나.
왜 이렇게 진짜 안 나오지?
단축번 없어요?
없어. 그래, 나다. 회의 중이니? 형이야. 김 집사 네 생각 많이 났어.
내가 원래 네 생각을 제일 많이 한다. 몰랐지? 희중아, 서운한 거 풀고, 응? 형이랑 밥 먹자. 만나 사줄게, 내가, 응? 떡라면 죽이 하는 집 있다. 응. 내가, 네 가면은, 라면에 떡살에 두 배로 내 끝까지 다 얹어가지고, 이게 무슨 소리, 아.
왜요?
잘못 걸었대. 에이.
번호 바뀌었겠지.
떡라면 값은 굳었네.
삼시세끼를 무상으로 주는 데도 있는데.
많이 드세요. 그러면 거기 있어.
나는.
난 약속 있어. 가봐야 돼. 와이프랑 쇼핑하기로 했어.
다음엔 사모님이랑 같이 오세요.
같이.
안 그래도 안부 궁금하더라.
갑자기 왜들 그렇게 궁금해들 해? 참 별일일세. 찾지 마. 날 좀 잊어줘. 갈 거야.
MB님!
없어, 갔어.
뭘 가. 거기 있네.
네.
뛰어봤자 MB님이지.
저이.
에이구. 어차피 뭘 해봤자예요.
원래 뛰어봤자 벼룩 아니야? 근데 혹시 저 벼룩 낯짝 본 적 있어? 벼룩 낯짝. 응. 난 봤다. 난 봤어. 낯짝이 있어. 벼룩도 낯짝이 있어, 진짜.
거울 좀 봐요.
벼룩 표정 봤어?
거울.
이거 뭐?
거울 좀 봐.
응. 그걸 왜? 좋네.
기시야! 아, 깜짝이야. 아유, 저, 맨날 봐도 짖고 있죠.
여기 씨요.
똥개요! 너 사람을 못 알아봐.
똥개라니요.
너는 마, 아무 데나 짖어.
야, 짖어!
물었다, 잘하면은? 아이고, 안 짖잖아, 지금은. 두 번은 안 짖어.
그런 것 좀 만들어 놔요.
예, 기시네요?
어찌게 된 게 가위가 한 번만 짖어.
아이, 성격이, 아야, 깜짝이야! 타이밍 좀 맞춰서 않나, 너는!
자도 뒤끝이 이슈.
그러니까 똥개인겨!
그러면 또 짖어요. 오늘 그럼 방송 못이요.
기시네요?
항상 있지요.
시간도 있으시고?
남아돌지요.
예, 출마해볼 생각은?
출마, 뭔 출마요?
좀 있으면 선거하잖아요.
뭔 소리야. 아이고, 내가 거길 왜 나가요? 투표나 하러 가면 모를까.
어때요? 할 일 없이 맨날 이렇게 개랑 노닥거리는 거 낫지요.
물려요. 그러다가 큰일 나요.
사람은 물려나?
또 물어도 요즘엔 또 저 주인이 처벌받아요. 그거 알아야 돼요.
아니, 나는, 예.
묶어놔시오. 그래서. 그지만 나 같은 사람이 어찌게 출마를 해요. 생각을 하고 말을 해야지.
아이고, 아니요. 원래 걸빙애미 같은 사람이 해야 되는겨. 세상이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부터 그러잖아요?
아이고 참.
근데 먼지 안 나는 사람 있어.
아이 왜 그래요.
그게 바로 걸빙애미요. 어떻게 되게 그나 스캔들 한 번 없어.
아이고 참.
와, 정분이라고는 나본 적이 없잖아. 완전 참 개인적인, 참 개인사 깨끗한 걸로는 국무총리 후보감이요.
짤데기 없는 소리 없어. 아이고 국무총리는 무언.
그렇죠.
아이고 참.
국무총리는 좀 심했고 장관까지만 한 걸로 하자고.
아이고 참말로 진짜 장관이다. 응?
가관이겠죠.
아무튼 말이 되는 소리를 하라고요. 지가 무슨 장관을 해요.
외로움 장관.
외로.
시방 장난쳐요?
아니요! 실제로 이번에 영국에 외로운 사람들의 문제를 전담해서 처리해줄, 예? 외로움 장관이라는 게 생겼대요.
월날이요? 그게 참말이요?
예?
아이고, 선진국이라 그런가 별걸 다 하네.
별거라니요. 외로움이 얼마나 심각한 건데 그래요.
아이고,
외로움 때문에 겪는 정신적 고통이 매일매일 담배를 15개 피우는 것만큼이나 건강에 안 좋다는 연구 결과도 있쇼.
담배 15개.
예.
아이고, 그러면 저기 완전 꼴초네.
그래서 오늘은 몇 가지나 폈시요?
몇 가지 뭐 하려는 게, 아이고, 피긴 뭘 펴요.
아무튼 우리나라도 외로운 사람이 어디 한둘이요. 그래서 조만간 우리도 외로움 장관이라는 게 생길지 모르니까 지금부터 걸빙애미가 준비를 하란 말이요.
아이고, 참말로. 근데 그거를 지가 왜 해요?
호래비 사정은 과부가 한다고 그랬잖아. 외로운 사람들 사정이야말로 외로운 걸빙애미가 제일 잘할 거 아니요. 이 나라에서 5천만 국민 중에 참 유구한 혼자니까.
지가 왜 외로워요? 혼자
남편도 없이 맨 독수공부.
있다니까요.
있어. 어디 있슈?
그냥 아, 시방은 잠깐 나가시오. 그냥
잠깐 15년. 잠깐 15년. 그럼 장관도 잠깐만 해요. 어? 잠깐만 하면 되잖아. 어우, 마늘 먹었.
저기요, 이봐요. 됐시오. 헛소리 그만하고 이제 그만 가봐요.
아이, 그러지 말고. 왜 그래요? 아이, 화났어? 알았어. 저기 재능 기부라고 생각하고 장관 하라.
맞고 갈게요.
그냥 갈게요. 예, 그냥 가. 그리고 내일은 안 와. 에이, 더러워.
아,
월요일, 일요일도 안 와. 월요일 날 와.
아이고, 저 인간을 어찌게. 아이고, 참말로 그냥.
그럼 똥개나 키우고 앉았으니까 그러는겨. 아무데나 진짜 너.
아이고, 저기 다방에 있는 님이나 마중 나가요.
아, 님마중?
야!
김선미 말하는 거지요?
그리고 김마담이요.
아이, 김선미 씨가 뭐 어떻게 생각하겠어? 어떻게 그런 식으로 그래요? 이거 사장님이
그다스만 나만 볼 수 있어요. 내 눈에만 보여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씨.
담아둘 거야.
그만하시라고요. 그만하시라고. 응? 백반에서 하세요. 왜 신청곡 스테이지까지 넘어와.
알겠습니다. 6810님 청하신 이재성 그 집 앞.
오락실 그 반칙이게 뭐 950, 970점인가 그 신기록이 그렇대. 나 그 소문 들었어.
그러니까 왜 건드려.
아, 안 낼 줄 알았지.
안 내던 사람이 내면 무서워요.
무서워.
언론에서는 또 무슨 뭐 역린을 건드렸다 햇소리 하면서 그걸로 또 프레임질을 하는데, 아이고, 그게 아니지. 응? 화가 나는 거는 공정하고 정의로운 일에 자꾸 깽판을 찬다는 거지. 친다는 거. 그래서 그렇겠지요. 개인적인 감정이 아니라.
나 역시도 사람이 무섭진 않아. 진짜 무서운 건 그거야. 원칙대로 할까봐.
아유, 맞아. 응.
아, 그지?
너무 싫어, 원칙.
공정.
정의.
아, 그런 건 난 진짜 싫어.
아유, 귀신은 안 무서워. 응? 그런 게 무섭지.
그러니까 문 좀 닫자, 그러니까. 응?
닫자. 예, 닫을게요.
닫아, 닫아.
예.
TBS 구호고쇼 백반토론.
예, 우리 사회의 그 다양한 이야기를 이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예, 저는 문통이고요. 예, 뭐 잠깐 들렸지요. 이 법을 집행하는 데 있어서 모든 것이 공정하고 예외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 없지요. 이 당연하고도 분명한 법의 질서를 자꾸 이상한 쪽으로 어지럽혀서는 안 될 것입니다. 확 그냥 이상 여러분의 귀염이 인이었습니다. <laughs> 예, 결국 그래요. 개그한 건데. 예, 이제 인이 갑니다. 바빠요. 예, 저는 많이 바쁘지요. 재밌게 하시고요. 예, 수고하세요. <laughs> 예, 가요. 예, 가도 되지요?
예, 저는 아까부터 들어와 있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GH입니다. 저기요. 이제 나와요, 일로. 응?
아니야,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가셨어.
아니야.
아, 가셨다니까.
아, 나가봐.
아유, 싫어, 나도, 아유.
아, 싫어, 싫어. 나도 안 나가, 그러면.
에이, 진짜. 아, 일로 오래니깐요.
아, 그 문 한번 열어봐, 갔나.
뭐를?
문.
아, 문!
아, 아, 진짜 문, 왜 그래? 아, 깜짝. 아이.
아, 뭘 그렇게 문소리만 들어도 놀래요.
놀래, 나는. 문이랑 안 맞아. 문. 아, 난 싫어.
하긴, 뭐, 누구랑은 맞으시겠어. 다들 욕하던데.
다들, 이제. 열어봐.
열어볼게요, 내가. 예. <laughs> 자.
없다.
아, 가셨다니까. 이제 자리에 제대로 앉으셔요. 예.
아유. 문 닫아.
문 열어놔요.
싫어.
아, 답답하잖아.
안 왔대잖아.
아, 붙어본다며.
누가? 미쳤나봐. 나 연약해. 나 저번 백돌 캐는 거 본 적 있어. 주먹 장난 아니야.
응, 닫아야
아휴. 뭐, 낫잖아, 닫으니까.
오픈되는 건 싫지요.
아, 싫지.
죄가 많으면 그렇던데.
여보세요, 그, 참.
나는 어저께 자려고 밤에 누웠다가 갑자기 웃음이 나더라고요.
왜?
그 지금 특활비랑 다스 갖고도 이 정도잖아요. 아직 그 사자방 비리는 시작도 안 했다는 거.
뭐래?
응?
아, 그게 지금 웃겨?
아, 특히 난 자원외교 그쪽. 거기에 한번 진짜 제대로 뒤지기 시작하면은 이야, 그거는 뭐 진짜 금세기 최고의 정말 그, 응?
자, 하지마. 상상할 뻔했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그러니까 아직 멀었고 이제 초장일 뿐인데 참.
그만 좀 웃으십시오.